반갑습니다. 코인 농부고요. 자, 녹화 날짜는 12월 4일. 자, 벌써 목요일이죠. 오후 4시 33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비트코인이 어제까지 연이은 반등세를 보여주다가 오늘은 잠시 숨고르기 국면에 들어선 모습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조정장이든 뭐 하락장 혹은 횡보장에서도 상승할 코인들은 무조건 존재한다고 말이죠. 그래서 제가 그런 코인들로 저희 구독자분들하고 꾸준한 수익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는데, 자, 그래서 오늘 영상으로도 급등 코인 빠르게 가져왔습니다. 소개해드리기 전에 최근에 제가 정보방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직접 챙겨드린 수익부터 바로 오픈할게요. 자, 먼저 날짜 보시면은 12월 2일 바로 엊그제 제가 정보방에서 요 지토 잡아드렸어요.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단 1시간 만에 급등 나와주며 5% 수익. 자, 그리고 날짜 보세요. 3일 바로 어제죠. 이때는 제가 오덜리 코인 잡아드렸고, 자, 이 종목 또한 바로 그냥 슈팅 쏴주면서 무려 12% 수익권까지 시원하게 꽂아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마지막으로 약 30분 전이에요. 저스트코인 15% 수익까지. 자, 보신 것과 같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빠르게 들어오셔서, 자, 매일매일 수익 잘 챙기고 계신 저희 구독자분들, 자, 다시 한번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영상보다 훨씬 빠르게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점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여러분들 진짜 100% 무료로 편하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연말 불장 랠리 얼마 안 남았죠. 지금 시장 빠르게 반등 중이고 지금이라도 고정 댓글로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최소한 좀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만 잘 따라오셔도 여러분들 반드시 연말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 두들주 코인 가져왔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자, 이번 연말 안에 요 상장 당시 고점 있죠. 여기까지 넘어갈 수 있는 어마어마한 코인임이 틀림없어요. 제가 쉽고 짧게 핵심만 딱 짚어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제대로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일봉 차트로 보시면, 상장 당시 고점을 기준으로 형성된 하락 추세선에 좀 지속적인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고 연이은 하락이 이어졌었죠. 그러면서 지지로 작용해줄 만한 요런 미리 그어드린 매물대까지 이탈하면서 여기 6원대까지도 좀 최근에 빠졌던 모습이에요. 자, 근데 너무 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여기서 바닥을 확인하고 추세 전환의 유력한 시그널이 나왔는데요. 일단은 12월 1일 보세요. 이때 여기 6원 매물대 이탈 당시 이렇게 음봉 캔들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몸통은 매물대 부근에 좀 안착을 한 상태였고요. 자, 그리고 바로 다음날 엊그제죠. 12월 2일 요때, 이때는 오히려 더 큰 상승 장악형 캔들까지 나와주면서 이 추세 전환에 이어 이제 추가적인 반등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자, 이러한 과정에서 일단은 요 6원 매물대를 우선적으로 좀 상방 돌파해주며 요 하락 추세선까지도 좀 시원하게 뚫어주었죠. 지금 흐름이라면 단기간에 요 8.6원 매물대까지의 상승도 시간 문제라는 걸 좀 알 수가 있겠고요. 날봉에 이어서 4시간 봉으로 보더라도요.
두들즈가 추가 상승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좀 확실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제가 이평선들 추가해 놨어요. 무지개 순서대로 빨간색부터 5일, 그리고 20일, 노란색 60일, 녹색 120일 이렇게 좀 잡혀 있는데요. 일단은 5일선이 일제히 가파른 좀 추세를 보여주면서 서서히 좀 정배열로 맞춰주려는 그런 초입 구간 단계에 진입을 했고, 자, 이대로 추세만 잘 유지가 되어도 이 두들즈의 모멘텀도 훨씬 더 지금보다 좀 강력해질 전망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오르기 전에 지금의 자리에서 두들즈 코인 바로 영상에서 추천을 드리게 된 겁니다. 따라서 일단 빠르면 오늘 밤부터 요 8.6원 매물대를 넘어서기 위한 이 상승 랠리가 시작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일단은 여기 8.6원대까지만 좀 가주게 된다면은, 자, 10월 달에 좀 많이 쌓였던 요 8.6원에서 13원 사이에 매집된 물량들까지 본격적으로 소화되기 시작하면서 올해 안으로, 그러니까 이번 연말 랠리 13원을 넘어 상장 당시 요 고점까지, 즉 지금 사더라도 250%라는 폭등으로 좀 이어질 수 있는 역대급 매수 찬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두들즈 코인 단돈 10,000원이라도 꼭 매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매수하신 분들, 자, 확실하게 좀 수익률 체크하시려면 혼자서 섣불리 매매에 나서지 마시고요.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까지 좀 편하게 들어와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요 두들즈 코인 변동성에 따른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아시겠죠? 정보방 365일 100% 무료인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두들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자, 남은 연말 좀만 더 힘내서 저와 함께 꾸준한 단기 수익으로 잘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